안녕하세요, 트루팍입니다. 저는 지금 전기차 충전을 하는 어, 요 막간을 이용해서 영상 하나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키네마스터라는 영상 편집 앱을 제가 앞서서 뭐 소개 많이 했었죠. 뭐 기본 기능, 심화 기능 자세하게 소개했던 영상도 있고, 또 키네마스터 제가 공식 인증 강사로 활동한 지가 오 년 정도 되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에게 이제 교육을 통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요즘에는 또 다양한 영상 편집 앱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도 캡컷이라던가 블로, 뭐 브루라는 앱, 이런 앱들도 이제 같이 교육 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키네마스터가 좀 좋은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못했던 한 다섯 가지 기능 정도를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프로젝트 합치기입니다. 자, 미디어 버튼을 눌렀을 때 내 사진첩에 있는 사진이나 비디오를 이제 불러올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기존에 이제 내가 작업했던 다른 프로젝트를 현재 작업하고 있는 프로젝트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상단에 K라고 써 있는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프로젝트 목록이 나오거든요. 어, 여기에서 내가 가져오고 싶은, 예, 프로젝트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프로젝트 통째로 가져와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어, 뭐 들어간 지는 조금 됐지만 제가 소개했던 적은 없어서 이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다시 미디어 버튼을 눌렀을 때 보시면 이제 두 가지 폴더가 생겼어요. 픽셀스라는 폴더와 픽사베이라는 폴더입니다. 이 두 가지는 대표적인 저작권 무료 이미지 동영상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거든요. 이 사이트들과 연동을 시켜놓은 거예요, 키네마스터가. 그래서 굳이 그 사이트에 가서 내가 필요한 소스를 다운로드 받고 내 사진첩에 저장된 거를 불러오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에서 바로 픽셀스 사이트로 어떻게 보면 이제 접근을 하는 겁니다. 어, 여기에 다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소스들이 아니라 픽셀스 이제 사이트상에 있는, 예, 사진이나 동영상들인데, 어, 예를 들면 이게 필요하면 바로 가져와지는 거예요. 다운로드가 된다는 거죠. 선택하는 즉시 다운로드해서 내 프로젝트로 바로 추가가 된다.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저작권 무료 소스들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 이렇게 연동시켜 놓은 거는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내가 갖고 있는 소스로만 작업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연동해 놓은 픽셀스, 픽사베이 두 가지 폴더 활용하셔가지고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기능은요, 코너핀이라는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자, 제가 여기 지금 텍스트를 하나 추가를 해놨는데 이렇게 위치를 뭐 원하는 대로 옮겨 놓을 수 있는데, 여기 잠깐 제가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아, 진하게. 예, 이렇게 했을 때 폰트도 조금 두꺼운 걸로 뭐 이런 걸로 좀 바꿔보고, 어, 이렇게 했을 때 저 모래사장이 약간 기울어 있잖아요. 어, 요런 거를 약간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약간 이제 뭐라 그럴까요? 왜곡을 좀 시킬 수 있는 요런 게 또 약간 입체감이 생기거든요. 요런 기능을 추가했다는 거는 어, 너무 정말 반갑더라고요. 이 수치로 조절하셔도 되고 이 네 개의 꼭지점을 붙잡고 조절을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요런 느낌. 음, 괜찮죠? 네.
요게 이제 코너핀이라는 기능이니까, 어, 활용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어떤 텍스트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이제 레이어로 지금 사진을 추가를 한 건데, 요것도 역시 코너핀이라는 기능이 다 있어요. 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약간 좀 입체감 있게 장면을 집어넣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네 번째 기능, 네, 상세 조정입니다. 이제 보통 레이어 개체들이죠. 뭐 텍스트라던가 레이어로 넣는 이미지나 동영상, 그리고 스티커라던가 이런 것들 보시면 내가 이렇게 손으로 붙잡고 직관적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상세 조정이라는 이제 메뉴가 생겨서요. 손으로 움직이는 게 뭐 직관적이고 괜찮지만 아주 조금 이동하고 싶을 때 있거든요. 어, 그럴 때 이제 이 상세 조정을 이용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요런 게 이제 다른 앱에서는 이제 됐었는데 사실 키네마스터에는 요 상세 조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뭐 교육할 때 이렇게 교육생들이 선생님 뭐 X좌표, Y좌표 이렇게 뭐 수치로 조절할 수 없나요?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제가 항상 그때마다 아, 그거 뭐 이 모바일은 손으로 조정하는 거니까요. 손으로 조정하십시오. 뭐 이렇게 이제 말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이런 메뉴가 있으면 나쁠 건 없죠. 상세 조정 여러분들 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기능은요. 잡음 제거입니다. 잡음 제거. 소리를 일단 들어봐야 되는데 소리 들어볼게요.
해가 멋있게 뜨는지 지금 저쪽 멀리에서 해가 이렇게 점점 붉게 타오르고 있어요.
음, 이게 들어보면 약간 지금 마이크를 제가 쓰지 않고 촬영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파도 소리도 이제 들어가고 아무래도 지금 소리가 목소리만 아주 깔끔하게 들리는 상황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요 부분만 조금 잘라서 해볼게요. 요만큼, 요 뒷부분만 여기 메뉴 중에 보시면요. 잡음 제거라는 게 생겼어요. 어, 잡음 제거를 눌러서 보면 소리의 잡음을 없애주는 겁니다. 자, 소리 들어보면
점점 붉게 타오르고 있어요.
어우, 확실히 깔끔해졌죠. 확실히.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장단점이 있어요. 주변 약간 이제 뭐 백색 소음이나 약간 그런 목소리를 방해하는 소리들은 없어지지만 목소리도 살짝 먹혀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좀 왜곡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그런 게 좀 싫으신 분들은 이 기능을 별로 반갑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소음이 너무 클 때 이럴 때는 사실 뭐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요. 이런 잡음 제거 기능을 활용하시는 게 사실 훨씬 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도 어때요? 뒤에 지금 바다가 있고 이제 파도가 치는데 파도 소리가 또 너무 없으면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오디오에서 요 효과음이 있단 말이에요. 효과음에 이제 에셋 스토어로 가시면 요 파도 소리 같은 게 있어요. 자, 파도라고 제가 쳐볼게요. 나오잖아요. 그쵸? 파도 부서지는 소리. 어, 요런 거를 갖다가 자, 다운받아 놨는데 여기 제가 요런 거, 요런 소리를 이제 플러스로 해서 이 소리를 약간 소리를 줄여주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들어보면
불이 점점 붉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약간 이제 합쳐주는 겁니다. 원래는 그 사운드 편집에서 이게 정석이에요. 다 따로따로 어떤 소스들을 가지고 적절히 믹스를 해주는 거거든요. 자, 요렇게 잡음 제거 기능까지 다섯 가지 키네마스터의 또 제가 소개를 못했던 유용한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와, 어때요? 이 모바일에서 요즘에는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가 되고 있어서 컴퓨터 없이도, 예, 정말 스마트폰 하나면 영상 제작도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언제든지 작업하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건강하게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루팍이었습니다.